準備よろしいでしょうかねえテクポテクポテクポ2 8、はい、28 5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明日もその元気で飲んでいきましょう。それではメンバーを呼予備したいと思います。1 0 0の登場です。 18度日ひたりがその中たらないじゃないままじゃャにスもりにはならない関係だただひと言で君は過去になった未来が発てそれもさ世界の夜に暗い 溶け自然が変わっていた君たち愛すないこの思いが嘘だらくすべき今はそっと夢の中で何度も終わざと命ずる St.Y. heart

そして、タイトル曲ネジャータイプの他にステイブーブンに高い、トルムオブウィとレバーの3曲が収録されています。皆さん、たくさん期待してください。まね、はい、ではそろそろ次の曲に行きましょう。次の曲はしないです。 もう気持ちはしないでかいもうこれははずないしできないまだ食べていないうすらないもうたくない君の心はもうせっかはねないさくしめたくすもりがわざってもきらっとうためでしれしれしうしれしれ 오케간 <목소리도> 선수은승리하니다 네. 자, 리브와 심리 테스트를 합니다. 이게 새 리코스. ですね. 네. 어... 네, 이걸 할게요. 시작할게요. 배가 부른 상태에서 눈앞에 내가 엄청 좋아하는 피자가 있을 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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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행동은? <입금은? 웃음> 1. 망설임 없이 먹는다. <laughs> 2. 주변을 확인하고 먹는다. <laughs> 주변의 사람들에게 먹으라고 한다. 아りの人にこの国からおすすめで신んうんうんう가가んうんうんう다うんうんうん것んうんうんう가う가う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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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가う리지말아んうん 일번 주변을 확인하고 먹는다. 먼시니3 네. 번 주변의 사람들에게 먹으라고 한다. 니다 <laughs> <laughs> 왜? 괜찮을까 봐? 아니요. 근데 내가 원래 단도 없어요. 아, 오케이. 이자좀 이상하긴 해요. <laughs> 問題ですね。一緒に食べたいと思います。あ、オッケー。あ、僕が好きなの頑張ってください。4番。心境はすごい。どんなものを覚えてるんだ ?1 番の人手を挙げてください。 아저 2번으로 갈게요, 2번으로. 아, 네, 밖으로 길게 줄게요. 1시밖에 가야 할시간 없습니다. 피자. 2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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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2박. 가박2요 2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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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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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100% 바람을 피운다. 저는 100% 왁싱하지만, 정 제가 저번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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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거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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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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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말말 しか僕、確認して、<laughs> その <laughs> あと、うわくに、ラッキーラッキーちょっとラッキー。今は70%。70%です。今の人は70%を分け出します。<laughs> <laughs> 뭐, 연인이 이든 말든, 뭐, 뭐, 그냥 계속 만나는 거죠. 뭐, 고인도가 있든, 뭐, 이낯이든, 뭐, 스케치하는 거지. 오케이. 선박 <laughs> 주변의 사람들이 먹으러 왔다. 평이었죠선을 벗어났습니다. 연인 말고 따로 좋은 사람이 생기면, 일단 친구한테 권하면서, 사실은 자기가 그 사람이랑 사귀러 간다

최고 신경안쓰니다 눈나 너무 기다리는 거는 원초로 한결같은 사람이에요. 네. 마지막에에란다 사람, 에, 죽는 날을 기민스를 것과 묻대리 스타와 음, 정말 인생의 사람들 의학이 다 살아. 나. 나. 미릿가. 요즘 같이 옮기 제일 좋은 건데. 一一緒に食べるのが一番いいかなと思いますれ、じゃなないいいいちょっととかごままんす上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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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ねす <laughs> <laughs>

아이, 아, 중학생입니다. 하나 다음 시험에서 성적이 떨어지면 벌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엄 성적이 아그 벌이 <laughs> 어떤 벌일까요? 어떻게 <laughs> 1번 그그 용돈을 줄인다. 요 2번 저녁 반찬을 줄인다. 가3 학원을 다니는 횟수를 늘린다.

<laughs> 4번을사때다나이 아, 수수스. 신나겠그차 아, 오케이. 아. 번전나리 어, 타산적인은가사들위사람의 불만이 쌓이면 会社の上司調子など目上の人に不満が募に、と分が人を調子なのに、自分の人を調子なのに、自分の人を調子なのに、自分の人を調なのに、人を調子なのに、自分の人を調なのに、人を上なのに、人を調子なのに、自分の人を調に、自分の人を調子なのに、を調らす。のに、自分なに、自分の人をなあなたは。 어, 주변 사람들이 자기한테 신경 안 쓰고, 관심이 없으면, 이지는 관종이 습니다 많은 사람들관심 없어서, 이, 그만큼, 그리다, 또, 이, 그만큼, 만 그만큼, 그어큼그 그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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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그렇습니다 3번 학원그다니 그만큼, 그만요 그만큼, 가야큼 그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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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멘토사가람들이뭘 <laughs> 부탁하거나 두려워하려고 하면 화가 나냐 다리에 가니 탈놈을 고치고 다시라했다니 시험을 못 받을 것 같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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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가 아.. 3번 때린다 4번 낙게 자존심이 센 당신은 프라이즈가 높은 남자 a 명령적으로 지시를 받을때 화가 난다 위에게내 손을 때리다 지시를 받으 때. 자이심이 높은 남자 약간 그런 거지. 이런 퍼센티가유가률이높 네, <entropy> 네. 뭐 그런 거아닐까습니다지블러블러데 <laughs> <안> <고생하셨습니다. 웃음> So, 마주할 yeah. yeah. 때 숨이 멎었고 yeah. 좁혀져 오는 yeah. 거리에는 십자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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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달려갈 yeah. yeah. 바람이 때 바람이나 스쳐지날 때 향이 눈을 기고 싶은 때 멀리서 보이는 듯한.